이런 문장이 있어요. 친구가 파이썬 배우기 쉬워 하고 물었다 인데 여기 보면 큰 따옴표가 있죠. 네, 프린트를 통해서 이 문장을 출력하려면 앞뒤로 작은 따옴표를 이용하면 잘 출력이 되겠네요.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? 나는 속으로 엄청 어려운데 라고 생각했다 인데 여기는 작은 따옴표가 이렇게 있죠. 이때는 작은 따옴표를 통해서 출력하려고 하면 에러가 발생합니다. 문자열은 작은 따옴표나 큰 따옴표로 감싸진 부분이기 때문에 나는 속으로 라는 부분과 라고 생각했다 라는 부분이 각각 문자로 인식이 되어버리는 거예요. 즉 중간에 엄청 어려운데 라는 부분이 혼자서 알 수 없는 녀석이 되는 거죠. 이럴 때는 작은 따옴표 대신 큰 따옴표로 문장 전체를 감싸주면 해결이 됩니다. 그런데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? 하지만 나만 당할 수 없지라는 생각에 엄청 쉽지 라고 했다. 이 문장은 작은 따옴표도 있고 큰 따옴표도 있어요. 일단 큰 따옴표를 먼저 적고 시작을 하려다 보니까 뒤에 엄청 쉽지라는 부분부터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. 이럴 때 탈출 문자를 쓸 수 있습니다. 탈출 문자는 역슬래시와 특정 문자의 조합으로 표현할 수 없는 기능이나 문자를 표시하는 건데요. 문자열 내에서 각 따옴표는 역슬래시 다음에 이렇게 적으면 되는 거예요. 즉 이 문장은 이렇게 작성하면 아무런 문제 없이 작은 따옴표, 큰 따옴표 모두 잘 출력이 됩니다. 이때는 프린트문의 시작과 끝도 작은 따옴표 또는 큰 따옴표 아무거나 써도 되는 거예요. 탈출 문자를 이용해서 역슬래시를 표현할 수도 있는데요. 윈도우에서 어떤 폴더의 경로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대로 값을 출력하려면 에러가 발생합니다. 이럴 때는 역슬래시를 두 번씩 적어주면 이런 형태로 잘 출력이 됩니다. 역슬래시 n을 이용해서 줄바꿈도 할 수 있는데요. 여러 줄에 해당하는 문자를 만들 때 따옴표 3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할 수 있었죠. 이거를 탈출 문자 역슬래시 n을 이용해서 이렇게 바꾸면 탈출 문자 부분에서 줄바꿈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